진짜 진짜 맛있겠다. 그치? 야. 여기에 짜장면 덜어주면 되겠어.
응.
연합뉴스티비 김선호입니다.
광복 팔십 주년을 기념해 독립운동가의 얼굴을
열렸습니다.
국사편찬위원회가 그 관리 보존해오고 있던 일제 주요 감시 대상 인물카드라고 하는 그 자료들이 처음으로 공개가 됩니다.
약지 한마디가 없는 손바닥 낙관이 선명한 안중근 의사가 생전에 남긴 글씨 녹취. 지난 사월 개인 수련자가 발매 후 일본에서 환수해와 처음 대중에게 실물로 공개됐습니다. 이처럼 항일 정신이 묻어나는 유산들을 대거 모은 특별전이 덕수궁 공덕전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항일 유산 굉장히 정체성으로서 정말 인류 세계에 우리가 다 행복의 큰 민족이어서 정말 중요한 그런 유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해 어려운 길을 되찾는 전시도 열렸습니다.
그 삼십육 년 대일 전쟁 후에 그래서 금메달과 월계관과 우승상차림 한자를 모은다는 점에서도.
탕수육 맛있다.
세계 한국인임을 드러내려 했던 그의 역사공간에서는 대한민국 임시정부 최대 독립을 보낸 석주 이상룡 선생이 독립투쟁에 헌신한 역사를 담는 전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연합뉴스티비
돌보는 소녀, 올해 이십사 회째를 맞는 전주 세계소리축제가 선보인 개막작 심청. 작품은 기존 자기 희생적인 에베나는 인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메아리를 주제로 문을 연 이번 축제에서는 칠십칠 개 프로그램 구십일 회 바탕에는 명인과 떠오르는 젊은 소리꾼의 무대가 펼쳐집니다. 또 폴란드 여성 사인조 앙상블 코시와 폴란드 전통음악을 배워볼 수 있는 자리도 마련됐습니다.
신동엽술. 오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거의 마지막 만찬이에요. 내일부터 완전 식단할 거거든요.
지읒이요?
예.
아, 저는 아닌데.
전 진짜 진짜 할 거예요. 대박 대박 할 거예요.
그래요. 윙봉이 깔끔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아, 그래? 헉, 다음에 그럼 그거 시켜야.
음.
나는 다, 오빠 닭가슴살을 좋아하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나는 이 뼈치킨의 그 목, 목 막 이런 거 막 그런 데들 있잖아.
아,
살도 없고 뼈도, 아니, 그러니까 껍데기도 없고 살도 없는 뭐 약간 그런 부위들 때문에 싫은 거지.
어, 아. 난 오빠 닭가슴살 좋아하는 줄.
아니, 닭가슴살 좋아해. 퍽퍽한 걸 나는 원래 좋아해.
음.
육 년 차인데 그런 거를 모르고 있었어.
아니, 알아서 시킨 건데 윙봉 좋아한다니까 내가 당황을 했지 말이야.
<laughs> 다음부터는 신경 좀 써줘, 좀.
근데 너무 먹고 싶었어. 특히 비비큐가 너무 먹고 싶었어.
이거 그냥 황금 올리브지.
응.
그냥 황금 올리브도 염지가 점점 매콤해지는 것 같아.
이거 핫도 있잖아.
아, 이 십구 금을 다 그냥 마시면서 진짜 성인 된 듯한 그 느낌. 그 주변 사람들의 축하를 받으면 얼마나 좋을까. 다시 한번 마셔봐야죠.
약간 바닐라 향?
음, 맞아.
음, 근데 확실히 좀 나는 것 같아.
이름부터 나랑 완전 찰떡인데. 어? 그렇죠. 네, 약간 아, 근데 나도 이제 점점 점점
그 뭔가 코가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도수가 세서 그런 건가?
그건 도수가 세서.
음.
나중에 화요 이십구 금 나면 그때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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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함께 할 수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부위.
그냥 내보내고 네가 어떻게
허벅지살. 허벅지살.
응?
내가 좋아하는 부위야.
음.
허벅지살이래 이게. 어디 살인지 몰랐거든? 근데 어디선가 봤어.
근데
다 이제 주무시고 잠드시고 넋이 나갔어요. 근데 살아남은 건 저와 이제 성훈이 오빠였던 거죠.
역시 술 취해선 피자죠.
가위바위보로 맞아요. 안주가 아예 없었어요. 안주 없어요. 그냥 스트레이트로.
아, 돌아왔어? 그러면은 아이고.
아,
그 이후부터 위스키를 못 마시겠어요.
잘했지. 아이고.
난 늘 잘하지.
그러니까 그 철.
가위바위보로 맞아요. 안주 없어요.
맛있어.
그냥 스트레이트로.
너무 맛있어.
응.
아, 너무 맛있어.
언제부터 그
꼬다리 소스 갈릭 디핑.
가위바위보로 맞아요. 안주 없어요. 그냥 스트레이트로.
음. 아니야.
아, 오빠, 나 거의 박완규 같아.
응? 뭐라고?
박완규. 긴 생머리 박완규.
박완규 닮았으면 나 강형욱도 닮아야 되는데.
강형욱. <laughs> 왜 때려? 찾아볼 수 있지 왜?